더까까주까 티비.
더까까주까에 대해 소개해주세요.
더 깎아주까는 두 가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먼저 어떤 상품이든 저렴하게 판매한다는 더 깎아줄까? 의 의미와 과자를 의미하는 깎아를 사용해 깎아를 더 줄까라는 두 가지 의미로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. 아울러 더 깎아줄까? 라고 물어보는 중의적 의미로 가격을 더 깎아줄까? 깎아를 더 줄까? 라고 물어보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소비자에게 저렴한 가격에 좋은 간식류를 공급해드리고자 하는 비전을 담은 브랜드명입니다. 더 깎아주까는 우리 동네 양심가게 일 호점이라는 슬로건으로 국내 최초 무인점포를 시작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여섯 개의 점포를 운영하면서 다수의 매장을 운영하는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유인 직영점을 무인 시스템으로 전환한 것을 시작으로 현재 자사 지점에 국한되지 않고 전국적으로도 무인 점포는 대세가 되었습니다.